요?
일단 안 보이네요.
일단 어, 어 없다.
이제 <laughs> 다들 대답이 없으시네요. 이쪽에서 오른쪽, 아니, 왼쪽으로 보고 오른쪽으로 한번 보실래요? 오른쪽으로.
오른쪽이요?
네, 다시 오른쪽, 한 번 더 오른쪽. 왼쪽 쭉 가시면. 어, 여기 사람. 팔십오 사람, 팔십오 사람.
아이고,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사람, 사람.
헬기가 없네.
이게 헬기 나오는 데만 나오나?
이거
그 보급 보급상자 요 앞에 보급상자 파랑핀.
네.
여기 사람, 여기 사람. 바로 앞 사람.
오케이.
아, 네. 네.
아, 활성화됐다고? 아,
뭐 있다.
바로 앞에. 아, 이 사람인데.
안으로 들어가, 들어가.
어디서 쐈노?
어, 그냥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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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아, 아파트.
건물, 아파트.
아파트 아파트.
밑에 엎드린 것 같은데.
학교 들어갈게요. 아, 계속 바뀌네. 학교 안에 없어요. 학교 안에 클리어. 아마도.
아파트 옥상?
Marked a location.
그가
네, 옥상.
다 새끼 저거 내가 유탄 유탄으로 지게 되겠다.
아파트 옥상 일단, 일단 무슨 방법으로든 일단 빨리 얘네들을 좀 죽입시다.
이거 핵인 것 같은데.
그래요? 빼기면 그냥 빼는 거야. 아, 근데 아까 더 뛰어가는데 못 맞춘 거 보면 핵은 아닌 것 같아요. 다섯 발 정도 붙었는데 더 못 맞추더라고요.
아이고,
저 안 보인다 저 새끼. 정확히 어디 있는 거야?
건물 옥상인데 저도 못 봐.
저 어디 있노 정확하게?
지금 미사일 못 쓰세요? 유도 쓰세요? 아니면 에프비 쓰세요? 어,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이고, 뭐야.
사부님, 사부님, 뒤로, 뒤로, 뒤로. 아, 이 새끼 핵 맞는 것 같은데?
핵인 것 같은데. 쏘는 게 이상해, 지금.
이번님 지금 미사일 같은 건물에 있- 거기 있어요.
어디 있는데 보이노?
옥상, 옥상.
Marked a location.
맨 끄트머리.
구상 있나요?
저 안 되면 그냥 옆으로 돌아와서 진입할게요.
선배님 구상 있나요?
아, 네, 뭐요, 뭐요?
아, 저기 저 총 금방 총 튄, 총알 총알 튀는 거 봤다.
뭐 있냐고요?
구상이요, 구상.
진짜? 잠시만요.
야, 전마 근데 안 죽노? 저리 맞는데.
저 원래 안쪽에 숨어있거나 그러면 잘 안 죽어가지고. 일단 돌아갈게요, 저 일단. 엄호 좀 해주세요.
우리가 이걸 계속 폭탄, 폭탄 쏠 테니까.
이렇게. 아, 열진데. 오케이, 나이스. 좀 전에 그 계좌로 쏘시면 돼요. 아, 씨. 뒤지겠네. 와, 이 백퍼 핵이네.
너, 너 붙지 말고.
옆쪽으로 빠질까.
아,
아이디 카드 주셔야 된다.
아, 이제 가면 죽어요, 그냥 이거. 아.
네, 저 지금 가면 내 핵이라서. 총알이 그냥 쏘면 즉시 다 바뀌네, 그냥.
일단 자기장. 어, 헬기 떴다, 헬기 떴다.
애기가 어그로가 좀 끌리면 좋겠는데. 저 그냥 어그로 끌기 그냥 지금 뛰어보실래요?
아! 핸들 핵이 정확하게 맞았다.
저 그대로 있다. 옥상 그 자리.
응.
사번님 지금 뛰어보실래요?
응, 가고 있어.
아, 어, 그, 좀,
와, 와, 씨, 누가, 누가 내려 쐈다. 뭐고? 해, 너 폭탄 맞았다.
음, 그, 그쪽으로 가면 좀 위험해, 그쪽으로 가면.
뭐고?
야, 얘 핵인 것 같은데요?
야, 폭탄 맞았다.
사번님 그쪽으로 가지 마세요. 그쪽으로 가시면 뒤쪽으로 돌아가세요. 드럼통 있는 쪽으로.
네.
아니면 그냥 차를 타고 그냥 빠지. 아니, 차도 지금 유도막 하나 맞으면 죽어가지고.
일단, 아이, 아, 아이디 카드만 회수해라, 아이디 카드.
그래서 아이디 카드 해서는 게 지금 그거라서. 일단 일번님은
와, 씨.
이렇게 빡세네.
사 번 세단, 내 거 아이디 카드 회수해라, 저기. 뒤에 있잖아.
여, 여, 여기 볼 때, 여기 볼 때.
네네네.
아이디 카드만 회수해라. 오케이, 가자. 바로 뛰어, 바로 뛰어. 오케이.
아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정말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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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바로 가야 돼, 바로.
이동, 이동.
빼고, 빼고. 이동, 이동, 빼고, 빼고.
아, 살릴 데가 없다, 근데.
살릴 곳 맞.
가난하다. 바깥에 돌면서 일단 파밍부터.
음.
저 차 들어간다, 차 들어간다. 딱정벌레, 딱정벌레. 앞에.
아, 이 탄소모 때문에, 탄소모 때문에.
저마, 저마다 총, 저마다 총 못 쏜다, 이거. 쏴브로, 쏴브로, 쏴브로.
아, 쟤 또 꼬였네.
쏴브로 뭐해?
아, 예, 예, 예. 이게 거기가 좀 내리면 안 돼요. 아,
Nice! Farming, farming.
가자, 가자. 가자, 가자.
Farming, farming.
저거, 저, 저거 파밍하러 가자. 야, 이거, 야, 이거 씨발, 어렵다.
로켓탄이 없다. 핵 조, 핵 조심.
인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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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 제 앞에 사람, 제 앞에 사람. 아, 추가 이 집에 두 명 있어요, 이 집에 두 명. 제 앞에 집에.
네.
너 유도,
이동, 이동.
어디, 어디, 집안에?
내 집안에 두 명. 밖에 나와서 나왔어요.
아,
와, 뭐고? 어디서 쏘는데?
산, 산, 산. 백육십오에서, 백육십오에서.
오케이.
어,
아, 뒤에서 쏘네요. 아,
야, 야, 누가 이래 쏘노?
백육십오 뒤에 산에 있어요.
나 저기 있다.
그 일평집 안에 있다, 일평집 안에.
네.
아, 세 명 다 기절했나?
일 평집 안에요?
어. 바로 앞에 일평집 안에 있잖아. 뭐 죽어붙네, 저마한테 맞아갖고.
자기장 저희 좋아요. 산에서 오는데 조심.
야, 알피지 탄, 탄이 없다.
구상,
와, 이 새끼 탄 다 썼네.
옥수수님 저 구상 한번 좀 드려도 될까요?
네.
감사합니다. 아, 이제 똥만 싸네요.
진통, 진, 진통제, 진통제도.
<laughs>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앞에 적 조지.
어, 저기 핵이 있어요.
힘이 없는데?
와. 근데, 와.
와, 어, 힘이 없는데 할 수가 없네요.
나이스.
와, 이거 뭐, 씨발. 그냥 막 기절했뿐네. 왼쪽에 하나 뛴다, 이 방향. 백십오.
피가 있었고, 어?
제 자기장 들어갈 준비.
어째 들어가야 되노, 이거. 와.
돌격, 돌격.
일 번님이 다 캐리하고 계시네, 지금. 사 번님하고. 감사합니다.
일 번님 요, 자, 요, 요, 요 집안에 자기장 인이다.
집 안에 들어간 것 같은데, 아까 전에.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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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백삼십 뛰어요. 삼백삼십.
앞에 적 뭐지? 앞에 적 뭐지?
열진 뒤에.
확인. 확인.
차가 안 터진데.
저 핵 같다. 저 새끼 같다. 안으로 들어갈 준비해야 돼요, 저희.
유탄 날라와요. 아, 날라가는 거구나.
앞에 적 뭐지?
어.
야, 나무에 많이 맞았다. 나무에 많이 맞았다.
나무 컷, 핵 컷, 핵 컷.
나이스. 오케이.
핵 죽였다.
가자, 가자.
핵새끼.
엔더블유 컷인 거예요? 나무 뒤에.
네네. 어, 한 놈 저기 있다.
Marked a location.
죽여야지.
네, 나이스.
야, 씨발.
와.
나이스.
야. 아, 씨.
야.
야, 이거 로, 로켓포 장난 아니네, 이거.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와, 사람 죽인다, 이거.
그렇죠. 탄 낭비하면 안 돼요, 이거 진짜.
야, 이거 장난 아니네, 이거. 파워.
수고하셨습니다.
어.
수고하셨습니다.